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매물번호 390870. 경기 용인시 기흥구 중동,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 병세권으로 입지가 매우 좋은 2층 단독주택 겸 다가구주택을 매매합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2007년 8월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2층 집이고 1층과 2층이 각각 115.99제곱미터 35평으로 총면적이 70평입니다. 1층과 2층 면적이 같고 두 세대가 살 수 있는 단독주택 겸 다가구주택이고 주차는 2대 가능하고 방 6개, 화장실 4개가 있습니다. 주택은 리모델링을 해서 매우 깨끗하고 단열이 잘 되어 있고 유리창도 모두 이중창으로 교체해서 집이 매우 따뜻하고 정원, 테라스, 수영장을 만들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고 마당에서 텐트 치고 잘 수도 있습니다. 초당중학교 도보 1분, 초당초등학교 도보 10분, 초당고등학교가 도보 16분 거리로 모든 학교가 도보권에 있는 학세권이어서 자녀를 키우기에 매우 좋은 환경이고 토리 근린공원이 도보 4분에서 5분 거리, 한숲공원이 도보 13분 거리, 용인 동백호수공원이 도보 18분 거리, 석성산 등산로가 도보 10분 거리, 멱조산 등산로가 인근에 있어 매일 운동과 산책하기 좋은 숲세권입니다. 그리고 에버라인 동백역과 초당역이 도보 11분에서 12분 거리로 역세권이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2분 거리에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좋고 강남까지 가는 직행버스가 있고 마성 IC가 차로 11분, 용인 IC와 수원 신갈 IC가 차로 15분 거리에 있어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용인 세브란스 병원이 차로 5분 거리에 있어서 편리하게 대형 병원을 이용할 수 있고 이마트, CGV 영화관, 아울렛이 차로 4분에서 5분 거리에 있어서 쇼핑하기도 좋고 문화생활을 하기도 좋습니다. 이 매물은 공원, 병원, 학교, 전철이 모두 생활권에 있는 숲세권, 학세권, 병세권, 역세권으로 입지가 매우 좋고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인접해 있어서 편의시설이 모두 생활권에 있어 살기 매우 편하고 집이 넓고 매우 깨끗하고 두 세대가 살 수 있기 때문에 주인 세대가 살면서 한 층을 임대를 주기도 좋습니다. 토지 면적 230제곱미터 69.5평, 연면적 231.98제곱미터 70.1평, 건축면적 132.73제곱미터 40.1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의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